자, 모의고사 본문 분석 강의 원문은 주장 문제였었는데요. 아주 강력한 의견이 들어가 있는 지문입니다. 뭐, 뭐 다 알겠지만, 자, 예정되지 않은 휴식은 취하지 말라라는 메시지의 글이었는데요. 자, 갑니다. Breaks. 자, 이것도 필자가 얘기하는 것도 잘 보세요. 휴식은 are necessary, 필요합니다. 휴식을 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휴식은 필요합니다. To revive your energy levels. 여러분의 에너지 수준을 revive, 다시 되살리는데요. And 그리고 recharge your mental uh, stamina. 여러분의 정신적인 스태미나를 다시 한번 recharge, 다시 재충전하는데 필요하죠. 그러나 이런 거 보시면서 그다음 지칭 조심하세요. 이때 they는요, 여기 있는 휴식을 얘기합니다. 이런 거 왜 조심해야 되냐면 우리가 습관적으로 they 그러면 사람만 생각하잖아요. 알겠죠? 자, 그런 휴식들은 그러면서 여기 수동태를 쓴 이유가 주어가 휴식이니까 휴식들은 그렇죠. carelessly, 주의 깊지 않게 경솔하게 취해지는 거니까 수동 쓰는 거예요. 취해져서는 안 됩니다. 막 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 여기서부터 이제 주제가 살짝 언급이 되죠. 수동태 조심하시면서 계속합니다. If you have planned your schedule effectively. 자, 여러분의 계획을 효과적으로, 그죠? 자, 이미 계획을 했다라면, 그렇다면 you should already have scheduled breaks. 자, 이미 계획을 했을 겁니다. 휴식을 at appropriate times. 자, appropriate 그럼 적합한, 적절한. 적절한 때에 이미 계획을 해놨을 거라고요. Throughout the day, 그 하루 종일 그걸 관통해서요. So, 그래서 any other breaks, 어떤 다른 휴식도, 얘가 주어, 그 다음에 중간에 수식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 묶어주세요. In the midst of ongoing, ongoing 진행 중인 이런 뜻이에요. Ongoing work hours, 진행 중인 그런 일, 그런 시간의 한 가운데서, midst 한 가운데서 그런 any other breaks, 다른 휴식은, 그 다음 여기 동사, 아, unwarranted, 문법조 조심하시고요. 자, 원래는 보증돼, warrant 그럼 보증하는 거거든요. unwarranted 보증이 되지 않는 거. 그래서 불필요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쓸모가 없다는 얘기죠. 단어 조심하시고 문법 조심하시고 여기다가 unwarranted냐 warranted냐 당연히 물어보실 수 있는 거죠. 됐죠? 오케이, 계속 갑니다. While 뭐뭐인 반면에 물론 계획된 그런 breaks, 자, 휴식이요. Keep you on track. 이것도 정해진 표현이죠. Keep on track 하게 되면 자, 일이 잘, 왜냐면 이 트랙이 정해진 그런 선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트랙 위에 있다, 일이 잘 진행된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을 계속해서 잘 진행되게 해주는 반면, 이때 while은 뭐뭐한 반면, 됐죠? 자, by being strategic. 이때 컴마는 그냥 and 정도로 보시면 돼요. 전략적이면서도 그리고 자, re-energizing, 다시 에너지를 얻도록 하는 그런 방식, 바로 자기 강화에서 하면서 다시 힘을 얻는 자기 강화에 뭔가 전략적이면서도 그리고 자, 다시 에너지를 얻는 그런 것에 의해서 계속해서 잘 돌아가게 하지만, 자, 여기 왜 ing하고 being이 붙었냐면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써야 되는데 동사를 그냥 쓸 수는 없고요. 됐죠? 뭐뭐인 것에 의해서입니다. 그럼 뭐인 것이에요? 그래서 플러스에서 전략적이고 re-energizing, 다시 한번 에너지를 얻는 그런 방식, 자기 강화의 그런 방식인 것에 의해서 여러분을 계속해서 다시 한번 잘 돌아가게, 계획대로 잘 되게 해주는 반면에 unscheduled breaks. 음, 그 다음 단어 조심할 게 나왔네요. 자, 이 계획되지 않은 휴식은 derail. 이것도 이 밑에 원래 별표 치고 나왔는데 사실 레일, 이 레일 여기 있는 트랙과 같은 느낌이에요. 대체 레일 철로예요, 철로. 근데 delay, 그 이 de라는 부정접속사, 분리 이탈의 뜻이니까 아, 선로에서 벗어나게 하다, 탈선시키다 이런 뜻인 거죠. 여러분을 여러분의 목표로부터 벗어나게 합니다. derail 단어 조심하시고요. 됐죠? 앞에 unwarranted처럼 지금 단어 문제 낼 것들이 꽤 있네요. 왜냐하면 이때지는 왜냐하면 정도로 보시면 돼요. They, 그것들이, 여기서 they는 이번에는 그 계획되지 않은 휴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칭 조심하세요. 그 계획되지 않은 그 휴식이 offer you opportunity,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니까요. 근데 그 기회가 좋은 기회가 아니에요. 바로 단어 조심. 물론 이 단어 밑에 별표 치고 나왔지만 자, procrastinate 하게 되면 이게 뭔가 미루다 이런 뜻이죠. 우리가 뭔가 미루다라고 할 때 사실 가장 흔히 쓰는 건 put off고요. 그죠? 일시적으로 잠깐 미루는 건 delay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아예 연기시켜버리는 느낌은 postpone입니다. 물론 우리가 셋 다 그냥 연기하다 미루다 정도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어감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일상생활에서 미루다 그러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put off 쓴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delay는 뭔가 잠깐 멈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항에 갔는데 delay라고 뜨게 되면 비행기 기다리고 계시면 되는데 공항 갔는데 postpone이라고 써져 있으면 어, 비행기 안 뜬다는 얘기예요. 아예 그냥 다른 날로 미뤄졌다는 얘기입니다. 콘서트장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delay면 거기서 기다리시면 되고 postpone이면 어, 티켓을 환불하거나 아니면 다른 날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아주 격식 있게 표현한 게 이 단어인 거라고요. 알겠죠? 그래서 원어민들이 이제 가끔 이런 거 보면 한국 학생들이 이런 걸 푼다 그러면 "What? I don't even use this word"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어, 어, 이런 말을 써요. 이런 단어가 아, 일반적으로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고 연기하다, 미루다 요 세 가지 표현 추가적으로 더 알아두십시오. 알겠죠? 자, 그럼 다시. 그러니까 자, 뭔가 연기하게 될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거죠. 미루는 기회. 뭐함으로써 by making you feel, 여러분의 뭔가 이런 기분을 느끼게 만드는 거죠. 마치, 자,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you've got free time. 어 갑자기 어, 좀 이렇게 여가 시간이, 자유 시간이, 휴식 시간이 생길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함으로써 그런 것에 의해서 연기할 기회를 제공해버리기 때문에, 아, 문장이 좀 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목표로부터 delay 벗어나게 합니다. 문장이 좀 길었는데 여기 접속사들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쪼개보시면 크게 보면 하나, 둘, 세 문장이니까 천천히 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그러니까 계속 계획되지 않은 휴식을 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Taking unscheduled breaks 하면서 여기 수일치 좀 조심할까요? 여기 taking 취하는 것은 하면서 ing가 주어 역할하고 있고요. 당연히 ing가 뭐뭐 하는 것 하면서 주어 역할하니까 단수 취급에서 is가 나온 거죠. breaks가 주어가 아닙니다. 이런 거 당하지 마세요. 계획되지 않은 휴식을 취하는 것은 is a surefire way. 뭔가 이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완전 확실한 방법입니다. To fall into the, 아하, 또 나오네요. procrastination. 여러분들의 그렇죠. 좀 더 미루는, 연기하는 덫에 fall into, 톡 빠져버리도록 하는 또 다른 그런 확실한 방법이래요. 그러지 말라. 그렇죠. You may, 그럼 또 이런 거죠. Rationalize, 단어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마도 합리화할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거죠. 됐죠? Rational이 아, 이성적인, 합리적인 일이니까 이성화하다, 합리화하다. 뭐라고요? You're only getting a cup of coffee. 아, 그냥 커피 한 잔 하는 거지 라고 합리화할 수도 있어요. To keep yourself alert. 단어 조심하시자고 계속 얘기합니다. Alert, 기민한, 빠릿빠릿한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을 빠릿빠릿하게 뭔가 유지할 그런 커피 한 잔 한다라고 합리화할 수도 있죠. 참고적으로 문법 하나 조심할 건 여기 목적어에 대한 설명, 너 자신을 alert, 기민하게 하는 거니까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 형용사 씁니다. 부사 안 써요. 이런 거 조심하세요. 자, 그러나 in reality, 사실은, 실상은 you're just trying, 그냥 단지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천천히 갈게요. 이 부분 좀 어려워하던데 그냥 시도하는 겁니다. To avoid ing입니다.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예요. Avoid 다음에 ing가 나와서 하는 것을 피하다. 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뭐 하는 것을 피하는 거냐면 have to가 해야 한다잖아요. 그러면 해야 하는 것, 천천히 해야 하는 것을 피하다. 다시 뭐 해야 되는 거? Work on a task. 일을 해야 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And your desk, 여러분 책상에 있는. 다시 한번 천천히. 여러분 책상에 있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냥 회피하는 거죠. 알겠죠? 다시 한번 try 다음에 to 써서 뭐 하려고 노력하다. Avoid는 정해진 겁니다. 여기다 to 안 써요. Avoid는 뒤에 to 안 씁니다. 됐죠? ing 하는 것을 피하다. 거기에 have to가 걸려 있는 거예요. 해야 하는 것을 피하다. 천천히 해보면 다 됩니다. 헷갈리면 두 번, 세 번 돌려서 보시고요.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문장. 요런 문장은 또, 네, 영작내기 딱 좋죠. 통째로 암기 잘 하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전반적인 주제 내용을 담고 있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제인데 한 번 더 요약 정리해 줍니다. So! 그래서 이때 so는 그냥 그래서예요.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컴마 찍고 이렇게 뒤에 문장이 이어지게 되면 맨 앞에 나온 to는 하기 위해서.
자, 이런 연기하고 미루는 걸 막기 위해 commit to ing. 아, 이것도 정해진 표현이죠. commit to 하게 되면 어디에 전념하다, 어디에 바치다, 헌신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때 to가 어디 어디에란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그러니까 뒤에 명사, 동명사를 쓴 거죠. Having no random breaks instead. Instead는 그 대신에. 그 대신에 random breaks인데 아, 마구잡이로 쉬는 건데 no random breaks니까 앞에서 말했던 여기 no random breaks가 앞에서 말했던 unscheduled 어, 어, breaks를 얘기하는 거죠. 됐죠? 예정되지 않은. 됐나요? 랜덤이 아닌. 됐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 말을 선생님 조금 잘못했네요. 다시 random breaks가 뭐예요? 마구잡이로 쉬는 거죠. 말 거꾸로 했습니다. 다시 갈게요. random breaks가 뭐죠? 마구잡이로 쉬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말했던 unscheduled breaks가 random break죠. 근데 여기에 뭐 붙었어요? 부정어구 붙었으니까 랜덤으로 마구잡이로 쉬지 않도록 해야 된다. 거기에 전념해야 된다. 이렇게 어, 말 헷갈리게 놨습니다. 랜덤하게 쉬는 게 나쁜 거예요. 랜덤하게 쉬지 않도록 해야 된다. 됐죠? 자, 전체적으로 보니까 주제 메시지는 아주 확실한데 중간중간 어떤가요? 단어들, 여기 보면 commit라는 단어도 잘 몰랐을 수도 있고요. 이 commit가 뒤에 to 끌고 나와서 전치사 to에서 ing 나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여기 random breaks냐 여기 no 다시 별표까지 쳐놓을게요. 부정어구까지 들어가가지고 헷갈리게 하고 여기 어, 연기, 미룸이라는 어려운 단어들까지 중간에 단어들이 굉장히 많았던 지문입니다. 시험 문제 나올 포인트들 많으니까 천천히 분석해 보도록 되죠?